나는 방에 혼자 있어야 합니다. 바닥에서 자면 침대에서 떨어질 염려가 없는 것처럼 혼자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카프카가 자신의 연인이었던 펠리체에게 보낸 편지의 일부입니다. 처음부터 바닥에 잔다면 당연히 침대에서 떨어질 염려가 없죠. 다칠 일도 없죠. 그러나 동시에 침대에서 잘 때 그 안락함도 포기해야 하는 거죠. 거절당하는 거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있죠. 고백도 못하고 상처받지 않으려고 연애 따위도 시작하지도 않죠. 다 같은 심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세상에는 불행도 싫어하지만 동시에 행복도 포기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카프카는 뭐 연약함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작가인데요. 어, 이분의 이런 내용들을 보면 카프카가 얼만큼 여렸던 사람인지 약했던 사람인지가 보입니다.